안녕하세요. 브라운입니다. 오늘은 숫자가 들어간 idiom들에 대해서 배워볼 예정입니다. At the 11th hour라던가 7-year itch라던가 there's no two ways about it라던가 이렇게 숫자가 들어간 idiom들을 16가지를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물론 숫자가 들어간 idiom들은 정말 많은데요. 제가 제 기준으로 미국에서 제가 들어봤다라던가 제가 미국에서 썼었던 것을 여러분들에게 한번 골라서 선별을 해서 알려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 표현은 a million dollar question입니다. Definition을 보면은요, a question that is very important and or typically very difficult to answer. 굉장히 중요하지만은 중요한 만큼이나 정말 어려운 질문, 즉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을 알았으면 내가 그거 가지고 10억을 벌었지, 그거 가지고 내가 백만장자가 됐지 싶은 그런 느낌의 question입니다. 예문을 볼게요. I think selling stuff online is a great idea. But what should I sell? That's a million dollar question. 인터넷에서 뭐 파는 거는 정말 좋은 비즈니스 아이디어인데요. 그러면 뭘 파나요? 그것이야말로 이제 꼭 그 성공을 하기 위해서 알아야 되는 가장 중요한 것을 이야기를 하는 건 거죠. So what should I sell? 무엇을 팔아야 될까요? That's a million dollar question. 다음 표현으로는 a dime a dozen입니다. 이것은 굉장히 흔하고 굉장히 널려 있고 정말 많은 것을 이야기를 할 때 dime a dozen이라고 합니다. 요즘에는 솔직히 신용카드를 하도 많이 쓰기 때문에 실제 현금을 들고 다니거나 동전을 쓰는 사람이 많이 없어지긴 했는데 이 표현이 생겨난 옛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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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당시에는 아주 동전을 들고 다니는 것이 흔한 일이었고 그 중에서도 그 10센트짜리 dime이 10센트짜리거든요. 그게 굉장히 흔한 동전이었나 봐요. 그래서 그 10센트짜리 동전이 12개다라. 즉 진짜 널리고 널린 게 그것이다 라고 할 때 a dime a dozen이라고 합니다. 예문을 보면은요. Being a bachelor degree graduate may have been enough 20 years ago, but these days there are a dime a dozen. 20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학사 학위를 들고 있는 것이 예를 들면 취업을 하는데 충분했을지 모르지만 요즘에는 그 학사 학위자들이 a dime a dozen이다. 널리고 널린 게 학사 학위 소지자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이런 예문에서 a dime a dozen을 사용을 했네요. 세 번째 표현은 at the 11th hour입니다. 이것은요, 어떤 일이 일어나기 바로 직전에, 어떤 일을 하기 바로 직전에 라는 뜻을 가졌어요. 그래서 영어로 definition을 보면은 at a late stage or the last possible moment. 제가 여름의 끝자락에 남편이랑 그 저희 동네에 있는 동물원에 있는 광장에서 이제 오케스트라가 연주를 하는 그런 콘서트를 가려고 했었어요. 정말 로맨틱한 그 꿈을 꾸고 가는데 그날 하루 종일 비가 엄청나게 왔습니다. 근데 아직 콘서트가 cancel은 되지 않아서 그냥 계속 우비를 입고 정말 추위 속에서 덜덜덜덜덜 떨면서 기다렸는데 콘서트가 7시에 시작이 하게 되어 있었는데 6시 55분쯤에 갑자기 이제 그 주최 측에서 cancel을 놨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they decided to cancel the concert at the 11th hour 라고 할 수가 있겠죠.
다음으로는 catch-22입니다. 이것은 definition을 먼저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A dilemma or difficult circumstance from which there's no escape because mutually conflicting or dependent conditions. 이거는 딜레마거나 어려운 상황인데 왜 어렵냐? There's no escape. 빠져나갈 수 있는 방법이 없대요. Because of mutually conflicting. 왜냐면은 상호간에 상반되거나 모순되거나 또는 상호간에 dependent, 상호간에 의지하고 있는 그런 컨디션들, 조건들 때문이라고 합니다. 예시를 들어서 설명을 하면 조금 더 쉬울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취업을 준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은 경력이 아무것도 없어요. 그리고 지원하려는 포지션들이 다 신입인데도 불구하고 다 경력이 있으면 우대합니다. 이 1, 2년 정도의 경력이 필요합니다 라고 적혀 있어요. 이 사람은 경력이 없고 경력이 없기 때문에 이 신입 포지션에 지원을 하려고 하지만 이 신입 포지션은 경력이 있어야 지원을 할 수 있다고 되어 있는 그런 상황. 그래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을 이야기를 할 때 catch-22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예시로는 뭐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는 주식에 투자를 하는 게 좋아요. 근데 주식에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돈이 있어야 되잖아요. <laughs> 그렇게 이렇게 the idea that you have to have money to make money is another catch-22 situation. Catch-22랑 비슷한 의미를 가진 또 다른 유명한 문장은요. Damned if you do and damned if you don't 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너 해도 망했고 안 해도 망했다 라는 뜻이죠. 다음으로는 50-50입니다. 50-50는 반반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보통 친구들이랑 사업을 같이 하는데 이제 우리 사업 수익을 반반 나누자라고 한다거나 아니면은 어떤 것에 있어서의 확률이 반반이다라고 할 때 50-50라고 합니다. 그래서 확률의 경우는요, it has a 50-50 chance라고 사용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게 뭐 50% 50%라고 이렇게 퍼센트까지 붙일 필요는 없이 그냥 50-50라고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굳이 반반뿐만 아니라 뭐 6대 4 또는 뭐 7대 3 이런 경우도 있잖아요. 그랬을 때도 그냥 뭐 70-30 아니면 40-60 뭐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it takes two to tango입니다. 탱고를 추기 위해서는 두 사람이 필요하다는 뜻이에요. 한국말로 똑같은 표현은요. 손바닥도 마주쳐야 박수 소리가 나지인가? 박수도 손바닥이 마주쳐야 한다인가? 뭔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그거입니다. <laughs> 그래서 영어로 된 definition을 보면은요. Both parties involved in a situation or argument are responsible for it. 보통 이 situation이나 argument에 포함된 그 both parties, 두 명 다가 이제 책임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예문을 보면은요. Divorce is never the fault of one partner. It takes two to tango. 이혼은 한 사람의 잘못이 아니다. 두 사람 다 잘못이 있다. 이제 손바닥이 마주쳐야 박수 소리가 난다. It takes two to tango입니다. 보통은 to tango는 줄여서 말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it takes two라고 해도 it takes two to tango랑 똑같은 의미를 가졌습니다.
다음으로는 kill two birds with one stone입니다. 이것은 일석이조죠. 너무 쉬워서 설명은 생략을 하고 그냥 일석이조가 영어로 to kill two birds with one stone이라고 한다는 것만 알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lesser of two evils입니다. 이것은요, two evil, 두 개의 악마 중에서 lesser, 더 적은 거, 더 그나마 덜 나쁜 것을 이야기를 할 때 lesser of two evils라고 해요. 영어로 된 definition을 보면은요, the principle that when faced with selecting from two immoral options, the one which is least immoral should be chosen. 이것은 이러한 원칙인데, 두 가지의 immoral한 이제 부도덕한 옵션 중에서 하나를 굳이 골라야 되는 그런 상황에 처했을 때면은 그 둘 중에서 그나마 괜찮은 거, 그나마 좀 덜 나쁜 것을 선택을 해야 된다는 그런 principle을 이야기를 할 때 lesser of two evils라고 하네요. 제가 미국에서 이 lesser of two evils를 가장 많이 들었던 상황은 2016년 대통령 선거 때였습니다. 그때 후보자가 트럼프랑 힐러리였는데 여러분은 다 아시다시피 트럼프 정말 뭐 이상하고 정말 헛소리도 정말 많이 하고 뭐 여성을 성희롱하는 것으로 점철된 인생을 가진 사람인가 하면 반면에 힐러리 또한 이제 남편이 대통령이었을 때 그때 뭐 예를 들면은 스캔들도 정말 많았고 정치계에 오래 몸을 담으면서 진짜 많이 부정부패와 연루된 것도 정말 그냥 사실인 것도 정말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중도적인 정치적 성향을 가진 사람들은요, 이제 트럼프를 고를지 힐러리를 고를지 둘 중에 하나 고르는 거는요, 그냥 둘 중에 그나마 덜 나쁜 candidate, 둘 다 완벽하지 않고 둘 다 정말 immoral하고 별로지만 둘 중에 하나를 꼭 골라야 되는 그런 상황에 처했었습니다. 이런 상황을 굳이 이제 영어로 영작을 해보자면 People say that the 2016 presidential election was choosing lesser of two evils 라고 할 수 있겠죠. 다음은 9 to 5입니다. 보통 직장인들이 일하는 시간이 9시부터 5시이잖아요. 미국은 그렇거든요. 근데 보통은 8시부터 5시예요. 솔직히 얘기해서. 왜냐면 1시간 점심시간이 있기 때문에. 근데 아무튼 이렇게 9 to 5라고 하면은요. 이제 9 to 5 job 또는 9 to 5 mentality 또는 9 to 5 attitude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9 to 5 job이라고 사용을 할 때는요. 그냥 그렇게 보통 사람들이 일하는 그냥 뭐 사무실에서 회사에서 일하는 회사원 일 이야기를 할 때 9 to 5 job이라고 합니다. 예문을 보면은요. When I was in college, all I wanted was a steady 9 to 5 job that would pay a decent salary. 내가 대학에 있었을 때는 그냥 안정되고 decent salary, 어느 정도 괜찮은 salary를 주는 그냥 9 to 5 job, 그냥 회사에서 일하는 회사원 일, 그것이 내가 그냥 원하는 것이었다라고 했네요.
9 to 5 attitude 또는 9 to 5 mentality라고 하면은요, 이제 직장인들이 아무런 야망이 없는 직장인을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정말 9시에 일찍 가지도 않고 9시에 가서 시키는 일만 그냥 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어디서 이런 프로세스를 개선시키려는 노력도 없고 뭐 승진하라는 야망도 전혀 없이 그냥 자기가 해야 되는 일만 최소한의 일만 하고 자기가 부어야 되는 노력을 그냥 정말 최소한으로만 하고 아, 5시에 딱 집에 오는 그런 태도나 그러한 mentality를 이야기를 할 때 9 to 5 mentality라고 합니다. 영어로 보면은요, exhibiting a lack of willingness to work beyond the required amount of time or with more than minimal effort라고 했네요. 그래서 정해진 시간 또는 정말 최소한의 노력만 가지고 이제 일을 하는 그런 attitude나 mentality를 이야기를 할 때 9 to 5 mentality라고 한다는 점. 다음으로는 there's no two ways about it 입니다. 이것은요, 살짝 뉘앙스가 다른 두 가지로 해석이 될 수 있어요. 첫 번째로는 there's no doubt about it, absolutely true라는 뜻을 가졌어요. 예문을 보면요, there's no two ways about it. That was the best performance she has ever given. There's no doubt. 완전 의심할 여지가 없어. 완전 absolutely true야. 어떤 게 이것은 그녀가 했었던 퍼포먼스 중에 정말 최고였다. 의심할 여지가 없다. 정말 정말 그렇다라고 강조를 할 때 there's no two ways about it 이라고 하는 거요. 그리고 다른 의미로는요, no room for different opinion 또는 no room for alternative를 이야기를 할 때도 there's no two ways about it 이라고 합니다. 이 상황에 맞는 예문을 보면은요, we have to agree on the nomination and no two ways about it. 우리는 이 누구를 nominate 할 것인지 후보 선정을 꼭 해야 된다. 여기에 있어서 꼭 agree를 해야 된다. alternative 없고 그냥 꼭 해야 된다라고 할 때도 there's no two ways about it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there's no two ways about it 표현의 이상한 점은요. Two ways라고 복수를 써놓고요. 앞에는 there is라고 is라는 이제 singular에 해당하는 동사를 썼어요. 원래 사람들이 쓰는 그냥 일상적인 표현들에서는요, 문법적으로 맞지 않는 게 많잖아요. 이것도 한 가지의 예시입니다. 그래서 there's no two ways about it 약간 문법적으로 이상하지만은 그냥 한꺼번에 외워두시면 더 쉽게 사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